비 오는 오후였다. 빗소리만 요란하게 들리는 집안, 나는 싸늘한 바닥에 주저앉아 있었다. 이 집. 분명히 아들 녀석 명의로 돼 있던 우리 가족의 집. 그런데 지금 나는 구석진 방 안에 덩그러니 갇혀 있었다. 아무리 둘러봐도 내 공간이라고는 고작 이 방 하나였다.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다. 똑, 똑. 어머님 저녁 드세요. 은서였다. 아들의 아내. 이제는 과부가 된 여자. 나는 천천히 몸을 일으켜 문을 열었다. 은서는 가지런히 웃고 있었다. 깔끔하게 화장한 얼굴, 고급스러운 옷차림. 아들과 함께 있을 때도 이렇게 치장을 한 적은 없었는데. 어머님 입맛 없으시죠? 죽 끓였어요. 식기 전에 드세요. 그녀는 나를 식탁으로 이끌었다. 식탁 위에는 죽 한 그릇. 옆에는 그녀가 먹고 있는 고급진 스테이크와 샐러드, 와인잔이 놓여 있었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죽숟가락을 들며 쓸쓸하게 웃었다. 그래. 나이 들면 원래 이렇게 서러운 거야. 스스로를 달래면서 며칠이 흘렀다. 비는 그쳤지만 내 마음의 비는 그칠 줄 몰랐다. 은서는 점점 변했다. 어머님, 그거 제 물건이에요. 함부로 건드리지 마세요. 어머님, 세탁기 고장나요. 어머님은 손빨래로 해주세요. 어머님 냄새나요. 향수 좀 뿌리시지 그래요? 처음에는 다정하게 부탁하는 척했지만 이제는 노골적으로 지시하고 무시했다. 나는 집안에서 발 디딜 틈이 없어졌다. 화장실 가는 것도 눈치를 봐야 했고 부엌 근처엔 얼씬도 못했다. 거실 소파에 앉아 있다가 그녀의 차가운 눈초리를 받으면 몸을 움츠릴 수밖에 없었다. 이게 내 집인데. 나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하지만 입 밖으로는 한마디도 할 수 없었다. 아들이 없는 이 세상에서 나는 오로지 은서 하나만 믿고 있었다. 그날 밤 은서는 거실에서 전화를 걸고 있었다. 문틈 사이로 들려오는 목소리. 아휴, 겨우겨우 끝냈네. 이제 완전 내 집 됐어. 남편 죽자마자 상속 정리 싹 끝냈지. 시어머니? 그냥 구석방에 처박아 놨어. 눈에 거슬려 죽겠어. 돈만 좀 모으면 알아서 나가시게 해야지. 나는 숨이 턱 막혔다. 뭐? 집이.
은서 앞으로 넘어갔다고. 그제야 머리를 후려치는 사실 하나. 아들 명의였던 집. 하지만 아들이 죽자마자 그 모든 게 은서에게 넘어간 것이다. 아들은 따로 유언장 같은 걸 남기지 않았다. 나는 멍하니 벽에 기대섰다. 손이 부들부들 떨렸다. 다음 날 아침. 은서는 달라붙은 원피스를 입고 고개를 살짝 갸웃거리며 내 앞에 섰다. 어머님, 저 부탁 하나 드려도 될까요? 앞으로 이 집에서는 저를 좀 주인 대하듯 해주세요. 어머님은 말하자면 세 들어 사는 거잖아요. 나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심장이 쿵 꺼졌다. 뭐라고? 은서는 미소를 지으며 나를 가볍게 눌러보았다. 아, 몰랐어요? 이 집은 이제 제 거예요. 남편 사망하면서 상속 다 정리했거든요. 어머님은 그냥 덤이에요. 나는 말을 잃었다. 입이 떨려서 제대로 소리조차 나오지 않았다. 물론 어머님을 바로 쫓아낼 생각은 없어요. 제가 인간적인 면이 있잖아요. 하. 은서는 가벼운 웃음을 흘렸다. 비웃음이었다. 그날 이후 나는 완전히 하녀 취급을 받았다. 어머님, 여기 바닥 좀 닦아주세요. 어머님, 음식물 쓰레기 좀 버리고 오세요. 어머님, 이불 빨래 좀 해주세요. 은서는 아무렇지 않게 나를 부려먹었다. 나는 이가 갈리는 걸 참아가며 꾹 참고 집안일을 했다. 밤이면 방 안에서 몰래 울었다. 배고픔도 수치심도 외로움도 견뎠다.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해? 내 아들 집인데. 내가 그 아이를 키워서 이 집을 샀는데. 하지만 지금 나는 한낱 기생충처럼 취급받고 있었다. 며칠 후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다. 은서가 남자를 집에 끌어들인 것이다. 자기야, 나 혼자 살아. 이제 자유야. 저 구석에 늙은이 하나 있는데 무시하면 돼. 낄낄거리는 은서의 웃음소리. 나는 문틈 사이로 낯선 남자가 은서를 껴안는 모습을 보았다. 핏발 선 눈으로 문을 닫았다. 2년. 피가 거꾸로 솟구쳤다.
분노에 몸이 떨렸다. 그러나 나는 이를 악물고 참았다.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하나. 증거를 모으는 것. 그날 밤 나는 낡은 핸드폰을 들고 문틈 사이를 촬영했다. 은서와 남자의 다정한 모습. 그녀가 지껄이는 막말들. 죽은 남편? 웃기지 마. 돈만 남기고 간 게 다야. 시어머니? 곧 쫓아낼 거야. 짐짝처럼. 나는 핸드폰을 손에 꼭 쥐었다. 이제 반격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다. 나는 한참 동안 핸드폰을 움켜쥔 채 숨도 못 쉬고 있었다. 지금 이 집에서 나를 지켜줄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이 세상에 내 편은 이제 단 한 사람도 없었다. 아니, 내가 나를 지켜야 했다. 그것뿐이었다. 다음 날 아침, 은서는 상기된 얼굴로 쇼핑백을 들고 들어왔다. 어머님, 저 오늘 친구들이랑 모임 있어서요. 좀 일찍 나갈게요. 내게 그런 걸 굳이 알릴 필요는 없었다. 그러나 은서는 꼭 한마디씩 해야 직성이 풀렸다. 혹시 급한 일 생기면 문자 보내세요. 전 전화는 못 받을 거예요. 바쁘니까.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억지로 웃음 비슷한 표정을 지으며. 은서가 신나게 외출한 뒤 나는 바로 움직였다. 책상 서랍, 장롱 서랍, 침대 밑. 은서의 방을 샅샅이 뒤졌다. 나는 무언가를 찾아야 했다. 뭔가 그녀를 쥐락펴락할 약점. 그리고 나는 발견했다. 은서 이름으로 된 공증 서류 복사본. 상속 포기각서. 뭐야 이게. 나는 숨을 삼켰다. 서류를 자세히 들여다봤다. 피상속인 고 김성훈 내 아들. 상속인 김성훈의 배우자 이은서. 비고 상속 재산 일체 포기. 은서가 상속을 포기했었다. 그러니까 법적으로 따지면 은서는 이 집에 대한 권리가 없는 셈이다. 이년이 서류를 숨겼어? 그때야 모든 게 퍼즐처럼 맞춰졌다. 은서는 아들이 죽자마자 상속 포기각서를 작성해놓고 그걸 나 몰래 숨긴 채 집을 자기 것처럼 꾸며 살고 있었던 것이다. 실제로는 이 집은 여전히 아들 명의로 남아 있었다.
그리고 직계 존속인 나 시어머니가 법적 상속 1순위였다. 숨이 가빠졌다. 나는 두 손으로 입을 틀어막았다. 그래, 아직 늦지 않았어. 이 집 내 거야. 내 아들이 피땀 흘려 마련한 이 집. 저 뻔뻔한 년 손에 넘어가게 둘 순 없어. 그날 밤 은서는 돌아와서는 고급 와인 한 병을 따 마시며 내게 명령했다. 어머님, 쓰레기 좀 버리시고요. 냄새나니까 방 청소도 좀 해주세요. 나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순순히 시키는 대로 움직이는 척했다. 그러나 내 속은 이미 다 타들어가고 있었다. 기다려라, 이은서. 너 곧 끝장이다. 며칠 동안 나는 은서를 관찰했다. 은서는 남자를 계속 데려왔고 심지어 내 앞에서도 당당히 어깨동무를 하고 웃어댔다. 어머님, 오해는 마세요. 그냥 친구예요, 친구. 어머님도 나이 드셨으니 이해하시죠? 사람은 혼자 못 살아. 뻔뻔하기가 하늘을 찔렀다. 나는 일부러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아주 철저히 방심시키려고. 드디어 결심한 날이 왔다. 나는 조용히 변호사 사무실을 찾았다. 아들의 상속 문제를 상담하고 상황을 설명했다. 변호사는 서류를 보자마자 눈이 번쩍 뜨였다. 어머님, 이건 명백합니다. 며느리분은 상속 포기 각서를 썼기 때문에 이 집에 대한 권리가 전혀 없습니다. 법적 상속인은 어머님이십니다. 정말요? 나는 믿기지 않아 떨리는 목소리로 되물었다. 변호사는 확신에 찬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다. 네. 바로 가처분 신청 넣겠습니다. 집명의 변경도 가능하고 필요하면 강제 퇴거 조치도 가능합니다. 눈물이 왈칵 쏟아질 뻔했다. 나는 떨리는 손으로 계약서에 사인을 했다. 이제 이은서, 내 숨통은 끝이다. 며칠 후 집 앞에 법원에서 온 우편물이 도착했다. 이게 뭐야? 은서는 우편물을 받아들고 고개를 갸웃거렸다. 그러더니 봉투를 찢어 열어보는 순간 그녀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강제 퇴거 명령? 나는 거실 소파에 앉아 조용히 웃으며 그녀를 바라봤다.
은서야, 너 이 집에서 나가야 한대. 어머님, 이게 무슨. 이 집, 내 아들 명의였어. 내가 상속 포기한 것도 알고 있고. 나는 핸드폰을 꺼냈다. 그녀가 남자랑 히히덕거리던 장면. 이 집 내 거야라고 지껄이던 녹음 파일까지 다 저장되어 있었다. 필요하면 법정에서 다 틀어줄게. 은서는 입술을 달달 떨며 뒷걸음질 쳤다. 어머님, 제가 잘못했어요. 그냥 한 번만 봐주세요. 네. 봤잖아. 그동안 얼마나 봐줬어? 나는 차가운 눈으로 그녀를 내려다봤다. 이제 나가. 은서는 무릎을 꿇고 울부짖었다. 어머님, 어머님, 제발요. 저 갈 데도 없어요. 나는 냉정하게 등을 돌렸다. 그건 내 사정이고. 내 집에서 꺼져. 결국 은서는 며칠 만에 짐을 싸서 집을 나갔다. 나는 집 안을 천천히 둘러봤다. 고요한 거실. 고요한 부엌. 오랜만에 내 집이 되찾아진 느낌이었다. 나는 조용히 거실 한복판에 앉아 하늘을 올려다봤다. 성훈아, 엄마가 지켰다. 너의 집을. 눈물이 주르륵 주르륵 흘러내렸다. 그러나 이제는 슬퍼서가 아니라 서럽고도 뿌듯해서였다. 어머님, 그냥 이대로 끝날 거라 생각하셨어요? 은서는 문을 박차고 들어왔다. 내가 소파에 앉아 신문을 보다가 놀란 눈으로 그녀를 쳐다봤다. 머리는 헝클어졌고 눈엔 살기가 돌았다. 손에는 무언가 꽉 쥐고 있었다. 뭐야, 은서야. 미친 거야? 미친 건 어머님이지. 나한테서 이 집을 빼앗으려고. 그녀는 쾅 하고 손에 들고 있던 종이 뭉치를 내던졌다. 탁자 위로 서류들이 흩어졌다. 나는 천천히 시선을 내렸다. 이혼 조정 신청서, 사기죄 고소장, 유산 강탈 혐의로 추가 고소 예정 통지서. 나는 숨을 삼켰다. 뭐야 이게. 어머님이 강제로 서류를 조작해서 내 상속권을 빼앗았다고 법적으로 문제 삼을 수 있어요. 변호사랑 다 얘기 끝났어요.
헛소리 하지 마. 내가 상속 포기한 서류 내 손에 있어. 그건 강압에 의한 거라고 우길 수 있어요. 은서의 입술이 비틀어졌다. 어머님이 힘으로 위협해서 포기각서를 쓰게 했다. 그렇게 주장하면 법원은 진실 따윈 상관 안 해요. 문제는 증거 싸움이거든. 나는 목구멍까지 올라온 분노를 꾹꾹 눌렀다. 내가 아무리 설치고 발버둥 쳐도 소용없어. 이미 판결 났어. 웃기지 마요. 돈만 있으면 뒤집을 수 있는 게 세상이고 법이야. 은서는 낮고 끈적한 목소리로 속삭였다. 그리고 어머님. 아직 어머님도 모르는 진짜 비밀이 있다는 거 알아요? 뭐? 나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은서는 눈을 가늘게 뜨고 피식 웃었다. 성훈 오빠 죽은 거 정말 사고였을까? 순간 내 심장이 멈췄다. 뭐라고? 그날 밤 성훈 오빠가 왜 그렇게 취했는지, 왜 그렇게 몰골이 엉망이었는지. 어머님은 진짜로 모르는 거야? 나는 말을 잇지 못했다. 은서는 천천히 다가왔다. 사실은 오빠가 술을 마시게 된 건 어머님 때문이었어요. 어머님이 빚쟁이한테 시달리고 성훈 오빠 명의로 몰래 대출을 받았던 거. 그거 알고 충격받아서 술 퍼마시다 사고 난 거야. 나는 귓가가 울렸다. 거짓말이야. 거짓말이 아니에요. 은서는 핸드폰을 꺼냈다. 거기엔 스크린샷이 있었다. 마이너스 대출 계약서. 대출 담당자와의 통화 녹음 파일. 모두 내 이름, 내 아들의 이름이 선명하게 박혀 있었다. 이런 걸 들이밀면서 소송하면 어머님은 상속권이고 뭐고 다 날려요. 나는 다리에 힘이 풀려 그 자리에 주저앉았다. 이게 어떻게? 어머님도 알고 있었죠? 그게 죄책감 돼서 내가 이 집에서 버티는 걸 내심 눈 감아준 거. 그런데 이제 와서 나를 쫓아내. 은서는 웃음을 터뜨렸다. 어머님 아직 모르나 본데. 나 임신했어요. 나는 고개를 번쩍 들었다. 뭐? 성훈 오빠 아이. 거짓말 마. 거짓말이면 왜 이 서류가 있을까요? 은서는 또다시 종이 뭉치를 던졌다.
임신 진단서, 성훈과 찍은 초음파 사진 문자. 모두 몇 년 전 날짜. 아이 낳을까 말까 하다가 성훈 오빠가 죽고 그냥 조용히 묻어뒀어요. 은서는 잔인하게 웃었다. 근데 이제 아이 문제로 상속권도 주장할 수 있거든. 이제 어떻게 할래요? 어머님. 나는 입술을 꽉 깨물었다. 입안이 터져서 피맛이 돌았다. 나가. 뭐라고요? 내가 임신했든 내가 어떤 서류를 들이밀든 여기 내 집이야. 그러니까 당장 꺼져. 은서는 한참 동안 나를 노려보다가 피식 웃더니 말했다. 좋아요. 그럼 전 법적으로 아주 더럽게 끝까지 갈게요. 어머님도 감옥 갈 수 있다는 거 기억하세요. 그날 밤 나는 거실 한복판에 멍하니 앉아 있었다. 모든 불을 끄고 창밖만 하염없이 바라보았다. 성훈아, 엄마가 잘못했을까? 내가 보고 싶다. 정말 정말 보고 싶다. 눈물이 목까지 차올랐다. 그러나 울 수 없었다. 아직 끝난 게 아니었으니까. 은서가 뿌린 씨앗, 내가 반드시 다 뽑아내야 했다. 어떤 수를 써서라도. 어머님, 저 왔어요. 은서는 마치 이 집 안주인이라도 된 듯 하이힐 소리를 요란하게 울리며 거실로 들어왔다. 나는 주방 식탁에 앉아 조용히 차를 마시고 있었다. 은서는 내 눈치를 살피더니 휙 웃었다. 뭐해요? 저녁 준비는 안 해요? 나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냥 찻잔만 천천히 내려놓았다. 어머님, 저 아기 가진 몸이에요. 어머님이 좀 챙겨줘야죠. 은서는 코웃음을 치며 말했다. 나가. 하, 아직도 꿈 깨질 않았네. 그녀는 손목에 찬 금팔찌를 반짝이며 비웃었다. 이제 이 집 주인은 나라고요. 어머님은 그냥 얹혀 사는 신세야. 나는 이를 악물었다. 지금은 참아야 해. 절대 지금은 터트리면 안 돼. 은서는 소파에 털썩 앉더니 핸드폰을 꺼냈다. 그리고 어디론가 전화를 걸었다. 여보세요? 아, 부동산이죠? 말씀드린 그 집이요. 곧 매물로 내놓을 거니까 최고가 부르는 쪽에 넘겨요. 나는 귀가 번쩍 뜨였다. 뭐? 왜요, 어머님? 은서는 능청스럽게 웃었다. 이 집 팔 거예요.
그리고 나 아가씨처럼 살 거야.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아? 할 수 있죠. 이제 성훈 오빠 아이 가진 몸이니까 내가 실질적 상속자야. 그녀는 손톱을 탁탁 두드리며 말했다. 그리고 유산만 정리되면 바로 재혼할 거예요. 나는 숨이 턱 막혔다. 뭐? 벌써 물망 오른 남자만 셋이에요. 나 정도면 돈 많은 남자 하나 골라 잡는 건 일도 아니지. 은서는 입꼬리를 잔인하게 올렸다. 성훈 오빠는 죽었고 어머님은 늙었고 나는 아직 살아야 하잖아요. 나는 벌떡 일어났다. 너 감히. 감히? 은서는 벌떡 일어나 내 앞에 섰다. 어머님이 나한테 뭐 해줄 수 있는데? 지금이라도 조용히 이 집 비워주면 나는 고소도 취하하고 그냥 넘겨줄게요. 나는 주먹을 꽉 쥐었다. 그러나 갑자기 머릿속에 떠오른 계획 하나가 있었다. 그래. 내가 그렇게 나오겠다 이거지. 나는 차가운 웃음을 지었다. 좋아. 한번 해보자. 은서는 어이없다는 듯 웃었다. 어머님, 지금 정신줄 놓은 것 같은데. 나중에 후회하지 말아요. 후회는 내가 하게 될 거야. 나는 조용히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다. 그때부터였다. 내 반격이 시작된 건. 그날 밤 나는 조심스럽게 집안을 뒤졌다. 성훈이 살아있을 때 남겨둔 서류들, 계약서, 각종 공증 문서. 그중 하나. 성훈이 작성한 유언장 초안을 발견했다. 만약 사고로 죽을 경우 모든 재산은 어머니에게 귀속한다. 분명 성훈의 필체였다. 이걸 법적으로 살릴 수 있다면 은서는 단 한 푼도 못 가져간다. 나는 서둘러 변호사에게 연락했다. 성훈 친구 중 하나가 법조계에 있었기에 밤늦게라도 도움을 청했다. 이 유언장 어떻게든 법적 효력 인정받을 수 있어요? 초안이라도 필체 확인하고 증인 확보하면 가능합니다. 도와주세요. 알겠습니다, 어머님. 나는 전화를 끊고 창밖을 바라봤다. 은서가 거실에서 코를 골며 자고 있었다. 저 인간을 반드시 뿌리째 뽑아내야 했다. 다음 날 아침, 은서는 느긋하게 화장을 하면서 말했다. 어머님, 오늘 부동산 사람이 집 보러 올 거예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잘 됐네. 어머님, 이제 정신 차리셨나 보네. 그래. 내 말대로 집을 팔자. 은서는 잔인하게 웃었다. 현명한 선택이에요. 잠시 후 부동산 직원과 한 남자가 집으로 들어왔다. 안녕하세요. 매수 희망자입니다. 나는 그 남자를 보고 슬쩍 웃었다. 그 남자. 성훈의 절친 그리고 내 편인 사람. 자, 집 구경하시죠? 은서는 거만하게 집을 소개했다. 그러나 그 남자가 주머니에서 서류를 꺼냈다. 잠깐만요. 네. 이 집 매매 불가입니다. 뭐라고요? 은서는 눈을 부릅떴다. 이 집 명의자 사망 이후 상속인 결정이 완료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소유권 변동이 불가능합니다. 그는 은서에게 서류를 들이밀었다. 그리고 이 유언장 초안을 근거로 어머님께서 소송을 준비 중입니다. 소송이 시작되면 이 집에 가처분이 걸릴 겁니다. 은서는 얼굴이 새파랗게 질렸다. 그건 사문서야. 효력 없어. 법원 판단은 봐야 알겠지만 현재 상황에선 매매 진행이 불가능합니다. 나는 천천히 은서를 바라봤다. 내가 그렇게 팔고 싶었던 이 집. 이제 누구 손에도 넘어가지 않아. 그리고 내가 말한 그 임신. 나는 차가운 눈빛으로 속삭였다. 진짜라면 애는 벌써 3살이어야 해. 그런데 왜 지금까지 숨겼을까? 아마 가짜겠지. 나는 핸드폰을 꺼냈다. 내가 산 산부인과 병원. 내가 이미 연락해봤어. 은서의 얼굴이 새하얘졌다. 거기서 그런 환자 기록 없대. 사기죄로 고소 준비 중이야. 은서는 입술을 부르르 떨었다. 어머님, 그건 너야말로 조심해. 감옥 가기 싫으면. 나는 단호하게 말했다. 지금 당장 이 집에서 나가. 은서는 벌벌 떨었다. 나나 못 나가. 그럼 경찰 부른다. 나는 핸드폰을 들었다. 은서는 식은땀을 줄줄 흘렸다. 이럴 수 없어. 이게 현실이야. 나는 냉정하게 말했다. 내가 감히 이 집을 탐했을 때부터 이미 끝난 거야. 그날 저녁. 은서는 결국 빈손으로 집을 떠났다.
울고불고 매달렸지만 나는 단 한 번도 눈을 돌리지 않았다. 문이 닫히고 집안은 고요해졌다. 나는 천천히 소파에 앉아 눈을 감았다. 성훈아, 엄마가 너 지켜냈어. 눈물이 뺨을 타고 흘렀다. 그러나 이번엔 후회가 아니었다. 해방의 눈물이었다. 며칠 뒤 모든 게 끝난 줄 알았다. 그러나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았다. 어머님! 은서가 다시 나타났다. 머리는 헝클어지고 화장은 번져 있었다. 마치 미친 사람 같았다. 어머님, 제발. 저 잘못했어요.